안녕하세요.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의 모든 것 최풀미 오늘 7월 10일 월요일 순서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예, 잘 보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시장은 약간 혼조세로,
예,
처음에는 좀 올라가다가 금요일 마지막 장에 또 약간 왔다 갔다 좀 했던 것 같은데, 러셀 2000만 1.2% 올라가고 나머지 3대 지수는 다 약보합.
예, 예,
그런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그냥 보합, 플러스 0.01로 끝났고 나머지 섹터별로도 이제 혼조세를 보이면서 끝났는데 오늘은 바로 valuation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지난주 미국의 독립기념일이 있었기 때문에 4거래일이 거래가 됐고요. 주가 기준으로는 이 4거래일인데 블룸버그 기준은 항상 일주일을 5일로 보기 때문에 요거랑 좀 개별 종목 보실 때 차이가 있음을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여기 주가하고 S&P500 나열해 놓은 거는 4일 기준으로 했습니다. 예.
예.
S&P500 주간 기준으로 1.2% 하락을 했고요. 12개월 forward EPS는 0.1%가 상향 조정됐습니다. 그래서 YTD로는 14.6%가 지금 S&P500 기준으로 올라 있는 상황이고요. 12개월 forward EPS는 0.9%가 연초 이후 상향 조정됐습니다. 7월 7일 기준으로 PER이 19.1배를 기록하고 있고요. 최근에 한 1.2% 정도 주가가 하락 조정을 받으면서 PER은 좀 떨어졌고 PBR은 4.25배, 그리고 ROE는 22.2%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률 보면은 대형주들 조금씩 빠졌습니다. 애플이 1.7% 빠지고 마이크로소프트 1.0, 구글 0.2, 아마존 0.4% 빠지고요. 다만 엔비디아 0.5%가 올랐고요. 테슬라가 4.8% 올랐습니다. 그리고 메타가 1.2% 올랐고요. 나머지 유나이티드 헬스 4.0%, JP모건 0.8% 빠졌고, P&G 1.9% 빠지고 엑슨모빌이 3.8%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익 기준으로 보면은 큰 변화는 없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가 판매 대수 발표를 하면서 0.7%가 상향 조정이 됐고요. 나머지들 이번 주부터 금융주들부터 그 실적 발표가 예정이 돼 있거든요.
네.
금요일부터 시작하니까 그 실적 발표에 따라서 실적 추정치가 조정이 될 것 같습니다. PER을 기준으로 보면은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 30배 내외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정확히는 애플이 29.6배, 마이크로소프트 30.5배, 구글 18.8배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엔비디아가 48.9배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섹터 지금 보면은 그 S&P 500이 4,399포인트잖아요.
네.
7월 7일 기준으로. 근데 지난주 7월 3일인가 7월 4일쯤에 월가에서 제일 그 bullish한 분, 탐리라는 분이 S&P 500 목표치를 상향 조정을 했더라고요.
네. 어,
4,750에서 4,825까지 한 75포인트 정도 상향 조정을 했거든요.
음, 네.
그런데 작년 그 S&P 500 최고치가 4,810 정도 돼요.
네, 맞습니다.
예, 그거보다 좀 높은 수치로 상향 조정했고요. 하여튼 가장 독특하게 그 올해 내내 그 bullish한 스탠스를 취하고 계신 분입니다.
네, 그분이 1월 초에 올해 시장은 25% 정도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가장 bullish하게 얘기했었던 분이셨는데 연초 이후 S&P 500이 지금 15%니까 여전히 upside 아직 남아있다.
예, 예, 예,
근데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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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side 폭으로 보면 한 10% 내외 정도 이렇게 보시고요.
이렇게 보신 거네요.
보셨고, 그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그 시각차인데 본인은 물가가 빨리 빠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게 이제 가장 큰 요인이고, 그러면서 연준의 스탠스도 어느 정도 변화가 올 것 같고 긴축 사이클은 끝나가고 있다. 그리고 기업 실적 좋을 거다. 이런 정도의 코멘트였고, 여전히 그 AI나 빅테크들의 전망은 괜찮다. 이런 식의 코멘트를 주셨습니다. 주가는 뭐 주간 기준으로 섹터별로 보면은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았고요. 뭐 이게 특히 그 섹터별로 그렇게 특이할 만한 사항은 없습니다. FOMC 앞두고 계속해서 그 영향을 줄 만한 경제 지표가 나오고 있는데, 경제 지표가 계속 엇갈리면서 경계 심리가 좀 확산되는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컨센서스를 또는 컨센서스를 부합하거나 컨센서스를 상회한 그런 그 지표로는 실업률이 3.6%가 나왔는데요. 컨센서스에 부합하게 나왔고요. 임금 상승률이 컨센이 한 4.2% 정도 있었는데 4.4%로 좀 높게 나왔습니다.
예.
이 부분이 이제 물가를 자극하는 걸로 인식이 됐을 것 같고요. ISM 서비스업 지수가 53.9, 지난번에 체크해 봤듯이 컨센을 상회했었고요. ADP 민간 고용 20만 건대가 컨센이었는데 49만 7천 건 나오면서 이것도 좀 surprising 했고요. 컨센을 하회한 그 지표로는 제조업 PMI 46, 그리고 비농업 고용 20만 9천 건, 이것도 몇만 건 정도 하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물가나 금리에 영향을 줄 만한 상승 압력을 줄 만한 지표들이 지난주에 좀 많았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반대편에 있는 거는 제조업 PMI가 컨센을 하회했었고 비농업 고용 정도가 컨센을 하회하는 그런 거라서 약간 좀 물가나 금리에 영향을 줄 만한 것들이 많아서 증시도 이래저래 FOMC 앞두고 그 지표도 엇갈리게 나오면서 좀 그 관망심리, 경계 모드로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예. 고용이 너무 좋다, 그죠?
예, 고용이 너무 좋습니다. 3.6% 이 실업률에 계속해서 그러다 보니까 임금 상승률도 좀 잘 안 떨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예. 네. 이런 부분이 이제 이번 달 FOMC 회의에서 금리 인상을 한 번 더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핑계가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예, 예. 마지막 관문이 하나 남아 있는데요.
네.
이번 주에 CPI가 발표가 됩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서마저도 시장 컨센을 상회하는 숫자가 나오면 뭐 조금 더 연준의 hawkish한 태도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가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오늘 아침에 닉 티미라우스 월스트리트에서 유명한 기자인데 트윗을 날렸는데 좋은 뉴스하고 나쁜 뉴스가 있다, 이런 식으로 트윗을 날렸는데 이번 주에 발표되는 CPI, 특히 이제 코어 CPI가 떨어질 것 같다고 하면서 그게 좋은 뉴스고요.
네. 네. 어. 음. 음.
나쁜 뉴스는 그런데 떨어지는 폭 자체는 상당히 완만할 것 같다.
음.
그게 나쁜 뉴스라고 트윗을 날리는 걸 봤습니다.
음. 어.
그래서
티미라우스 기자가 한 달 전에도 이번 7월 달에는 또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 얘기했을 때, 진짠가?
예, 예,
그렇게 Fed가 금리를 멈췄다가 또 올리기가 쉽지 않을 건데 했는데 역시 맞았어요.
예,
거의 맞았고 CPI는 뭐 최근에 추이가 고용은 생각보다 너무 타이트하고 물가는 우리가 생각하는 거 컨센보다는 조금 더 빨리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상반기 내내 나타났기 때문에 이번에 12일 날 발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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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네, 저도 CPI는 조금 또 우리 기대치보다 더 빠르게 떨어지면서 네, 연준의 스탠스에 너무 이렇게 좀 hawkish하게 작용하지 않도록 되지 않을까 기대도 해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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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미국채 10년물 기대인플레이션, 장단기금리차, high yield spread, 이 채권 시장에서 상당히 요즘 뭐 주간 기준으로 변동성이 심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보통 뭐 주간 기준으로 1, 20bp 올랐다 떨어지고 하는 거는 보통 일입니다.
네.
그래서 이 변동성에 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번 주에 CPI 발표가 또 한 번의 어떤 금리의 변동성을 일으킬 것 같은데 아무쪼록 좀 시장 컨센보다 좀 낮게 나와가지고 금리가 좀 누그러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쨌든 10년물 기준으로 보면은 4.06%를 기록을 했고요. 주간 기준으로 22bp가 올랐고 2년물은 상대적으로 덜 올랐습니다.
음,
주간 기준으로 5bp 올라서 4.95%. 그래서 장단기 금리 차는 마이너스 88bp로 마이너스 폭을 축소시켰고요.
음.
기대 인플레이션 10년 기준으로 break even으로 측정을 하는데 2.27%, 주간 기준으로 4bp 올랐고요. 실질금리 1.79%에서 주간 기준으로 19bp가 올랐습니다. 회사채 쪽도 좀 올랐고요. Triple A 등급 기준으로 4.75% 기록했는데 주간 기준으로 8bp 올랐고, BAA 등급이 좀 떨어지는 채권 같은 경우는 5.85 기록하면서 주간 기준으로 7bp가 올랐습니다. High yield하고 high yield spread 계속 유심히 보고 있는데 지난주에는 미국채 10년물 오른 것만큼 비슷하게 올랐습니다. High yield가 22bp 올라서 8.57% 기록했고요. High yield spread도 21bp 올라서 4.26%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난주에는 경제지표가 좀 잘 나오면서 물가와 금리를 자극하면서 금리 레벨 자체는 좀 level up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네, 이 실질금리 그래프를 보니까 전고점을 돌파한 것 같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요 부분이 사실은 연준이 또 주목하고 있는 부분인데,
네,
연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연준 내부에서는 그 실질 기준금리, 이거를 보는데 그 실질 기준금리가 뭐냐면은 Federal Funds Rate에서 core inflation을 뺀 거래요.
음, 예,
근데 이제 그 실질금리가 너무 높아지면은 이게 타이트한 정도가 더 강도가 강해지는 거잖아요. 왜냐하면은 실질금리가 높아지면 그만큼 차입을 할 때 대출 코스트 자체가 높아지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면서 지금은 실질금리가 계속 이 정도 선에서는 어느 정도 적정한 것 같다, 적절치 않은 것 같다, 그거를 계속 모니터링하고 관찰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한번 그 부분은 좀 복잡한 부분이라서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상품시장 보면은 유가가 73.8불 기록하면서 주간 기준 4.6% 올랐고요. 리그 카운트는 5기가 빠졌습니다. 540기. 최근에 에너지 주식들 계속 컨센이 좀 낮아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엑슨모빌 같은 경우 미리 실적에 대한 어떤 가이드라인을 줬는데 실적이 좀 안 좋을 것 같다라고 논평을 내놓으면서 다른 에너지주들한테 좀 영향을 주었었고요. 구리 같은 경우 3.77불 기록하면서 주간 기준으로 0.8%가 올랐습니다. 천연가스 다시 주간 기준으로 미국 같은 경우 8.6% 빠졌고 2.55불 기록했고요. 유럽 천연가스 같은 경우는 9.77% 빠져서 33.5유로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조금 올랐다가 다시 빠지는 그런 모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외환시장 보면은 달러 인덱스가 102.3으로 0.68%가 빠졌고요. 달러원 환율은 지난주에 1.2%가 빠져서 1298.8원을 기록했습니다. 1300원 밑으로 달러원 환율이 내려갔습니다. 그 다음 KOSPI 쪽으로 가보면은 KOSPI 온전히 우리는 5일이 거래됐는데 주간 기준으로 1.5%가 빠졌고 12개월 forward EPS는 1.0%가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삼성전자가 금요일날 실적 발표를 했었는데 삼성전자의 일주일간 주간 EPS가 1.1% 정도 상향 조정이 됐고요. YTD로 KOSPI는 13% 올랐고 EPS는 1.7% 연초 이후 상향 조정됐습니다. 7월 7일 기준으로 PER은 11.78배를 기록을 하고 있고 PBR은 0.93배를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ROE는 7.88% 기록 중이고요.
KOSPI도 연초 이후 EPS가 이제 플러스로 돌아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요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계속 조금씩 상향 조정되면서 전체 EPS에 영향을 줬고요. 반면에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실적이나 실적 가이드라인이 조금 밋밋해서 최근에 EPS 추정치는 좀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삼전 하이닉스는 좀 올라가는 상황이고 그게 좀 메모리 업체들 가운데 엇갈리는 모양새입니다.
삼성전자가 주간 기준으로 3.2%가 빠졌습니다. 좀 낙폭이 컸고요. 하이닉스도 3% 정도 하락을 했고, 삼성바이오로직스 3.4%, 그리고 LG엔솔 1.6%, 그리고 현대차 기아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0.7 이렇게 좀 빠졌고요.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간만에 6.7%, 1.5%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KB금융은 마이너스 2.6%인데 최근 새마을금고 둘러싼 금융권의 약간 노이즈 때문에 금융 섹터 전체적으로 sentiment가 좀 안 좋은 상황이고요.
음, 예.
거기다가 제4의 디지털 은행 설립 관련해서 좀 정부에서 좀 밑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그런 소식과 함께 조금 이 금융 섹터 전반적으로 은행, 증권, 보험 다 안 좋은 상황입니다.
음, 음. 그래도 KB금융은 2.6% 빠졌지만 이익 전망치는 플러스로 0.3% 예, 플러스 나오고 있고 전체적으로 저도 새마을금고 사태가 우리 시장에 또 하나의 숨은 뭐 지뢰인가 싶어가지고 예, 여러 가지 체크를 해보고 있는데 보니까 섹터별 종목별 상승률이랑 하락률 보니까 미국 시장하고 좀 비슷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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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국도 테슬라 하나만 나홀로 강세를 보였었는데 우리 시장도 보면 KOSPI에서는 LG엔솔 플러스 나왔고 코스닥에서는 또 에코프로랑 이는 2차전지 관련주들이 강했기 때문에 실제로 시장 분위기는 뭐 미국 시장 글로벌하게 금리 인상을 앞두고 좀 조정을 보이는 뭐 그런 양상이었네요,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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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정부에서도 우리 새마을금고 좀 사태가 난 이후로 이슈가 있은 이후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라는 방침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 어느 정도 좀 안도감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간 SVB하고 비슷한 <laughs> 유사한 사례가 될 것 같긴 한데 아주 규모 자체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작지만 어쨌든 비슷한 조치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익 전망치 보시면 삼성전자가 1.1% 정도 상향 조정됐고, LG엔솔 0.7%, 삼성바이오 1.2%, 현대차 기아 각각 1.4%씩, 그리고 네이버 1% 상향 조정됐고, 카카오가 마이너스 2.0% 이렇게 됐는데, 크게 이슈가 될 만한 부분은 없고, 우리나라도 은행주들 실적 발표도 있고 계속해서 월 말부터 이어지는 실적 발표에 따라서 이익 전망치나 주가의 변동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PER 보면은 삼성전자가 22.4배, LG엔솔 48.4배 인데 삼성전자가 좀 주가가 빠져서 PBR이 1.3배까지 내려갔고요. SK하이닉스도 1.3배까지 PBR이 내려갔습니다. LG화학이 14.8배, 네이버 25.8배, 카카오 39.6배, 현대차 4.9배, 기아 4.4배, KB금융 3.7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금리 쪽으로 가보면은 국내 금리도 조금씩 올랐습니다. 미국만큼은 아니지만 국고채 10년물이 8bp 올라서 3.76%를 기록했고요. 3년물이 2bp 올라서 3.74%. 그래서 장단기 금리 차는 10년 마이너스 3년이 3bp 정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증시 주변 자금이 투자자 예탁금 기준으로 51.2조. 그래서 주간 기준 0.4조 정도 올랐고요. 신용융자가 19.3조, 주간 기준으로 마이너스 0.1조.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거래소가 9.5조, 코스닥 9.9조. 그리고 거래대금이 18.4조 기록을 했고요. 주간 기준으로 1조 정도 올랐고, 늘었고, 거래소가 10.4조, 코스닥이 8.0조. 그래서 거래소가 조금 많아졌습니다.
그렇네요.
거래대금이. 예.
지난주 시장 분위기로 보면 코스닥이 훨씬 많았을 것 같은데, 예, 오히려 거래소가 10.4조, 한 2조 정도 더 많은 모습을 보였네.
예. 예. 그래서 이번 주부터 미국에서 아까 말씀드린 CPI라든지 은행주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거에 따라서 종목별 등락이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 valuation과 KOSPI valuation 또 빠르게 이래 체크를 해봤고, 금융시장 동향도 체크해보고 이익조정 기업들 이익조정치 봤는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전반적으로 보면 이익 조정이 우상향되는 게 많다, 그죠?
예, 그렇습니다.
네. S&P 500도 그렇고 KOSPI도 그렇고, 특히나 눈에 띄는 게 지난주 금요일 날이나 이래 보면 네이버의 상승률이 지난주에 6.7% 올랐는데 카카오가 1.5%밖에 못 올라서 무슨 차이가 있나 봤더니 카카오의 이익 전망치는 마이너스 2%로 오히려 감이겠고, 예, 네이버는 플러스 1%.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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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거기다가 지금 P 멀티플이 카카오가 거의 40배고 네이버는 25배.
예. 예.
예, 그 멀티플 차이에서도 좀 차이가 있는 게 부분이 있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그 생성형 AI 뭐 조만간 발표한다고 하는데 뭐 그런 기대감도 같이 맞물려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러면 오늘 제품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